주엽고 프린트 일 번 보면 자연수 P랑 실수 Q에 대해서 에프엑스에 대한 함수랑 에프에이는 Q 그리고 뭐 만나는 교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문제인데 어 일단 뭐 조건 같은 건 칠판에다 써놨으니까 문제 읽어보면서 보자. 그래서 보면은 <clears throat> fx 그래프가 지금 절대값 그래프가 됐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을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면 우리가 그냥 사인 함수를 대충 그려놓고 뭐 Q가 뭐 대충 음수라고 대충 친다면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음수인 부분을 꺾어 올리는 그래프를 이렇게 생각해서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케이스를 생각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절대값을 꺾어 올리는 걸로 생각하지 말고 이 조건을 다시 보자. 에프에이는 Q라고 하는 녀석을 봤을 때 결국에는 우리는 X 대신에 A를 대입했을 때 얘가 Q랑 만나는 순간을 볼 거잖아. 그래서 에프에이 대신 X 대신에 A를 대입한 식을 쓰면 절대값 P sin A 마이너스 절대값 Q가 그냥 Q랑 똑같아지는 순간을 보고, 이 절대값이라고 하는 녀석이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P에 sin A 마이너스 Q가 그대로 Q가 되거나 아니면 P에 sin A 마이너스 Q가 마이너스 Q가 되는 순간으로서 바꾸어서 생각을 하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Q를 넘겨서 비교해주면 아, P sin A가 이 Q랑 만나는 순간을 보거나 이때는 마이너스 Q가 똑같으니까 지워져서 P sin A가 영이 만나는 순간, 결국 우리가 둘을 줄여서 P sin A가 영 또는 이 Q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세시오라는 걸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굳이 복잡하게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P sin A, 즉 최대 최소가 P랑 마이너스 P 그런 녀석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고 영이랑 이 Q에 대한 교점의 개수를 비교를 하면서 문제를 풀 거야. 오케이? 그리고 그렇게 해서 뭐 일단 생각을 했는데, 자, 가조건을 읽어보니까 그때 만나는 첫 번째부터 에이 원, 에이 포, 에이 칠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그리고 에프엑스에 대한 최대값이 십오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럼 일단 나조건은 쉬우니까 나조건 먼저 해석하고 갑시다. 에프엑스에 대한 최대값이 십오니까 여기서 그냥 우리가 p sin x라고 하는 녀석에 대한 최대값은 p고 그 다음 최소값은 마이너스 q, 마이너스 p인 녀석인데 여기다 y축으로 q만큼 올리게 된다면 최대값은 p 플러스 q, 최소값은 마이너스 p 플러스 q 둘 중에 하나인 녀석일 거야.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q도 양수, p도 자연수로 양수니까 우리가 둘 중에서 제일 큰 녀석을 비교를 하자면 아무리 절대값이 씌워져 있다 하더라도 여기 절대값이 씌워서 부호가 바뀌어도 p 마이너스 q니까 무조건 p 플러스 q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고 그 최대값이 십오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아, 우리가 마지막에 자연수라는 조건을 활용해서 p 플러스 q가 십오가 된다. 이 결과에 대한 항의 개수를 세는 게 문제가 되겠구나 싶어. 그러면 이제 아까 했었던 거 마저 합시다. 여기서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q가 나오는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해석했냐면 p sin x가 영 또는 이 큐와 만나는 순간으로 바꾸어서 해석하기로 했으니 이제는 p sin x 그래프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세봅시다. 그러면 p sin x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보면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 원하는 범위가 딱히 나와 있진 않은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만나는 A라고 하는 만나는 교점을 양수부터 보기로 했으니까 x값이 영보다 오른쪽만 생각해서 그림을 그릴게. 사인 함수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려놓고 더 길게 그리자.
그려놓고 우리가 <clears throat> 주기는 x하고 계수 없으니까 이 파이가 되는 녀석에 대해서 최대값이 p 그리고 최소값이 q 마이너스 p 그런 녀석에 대해서 교점 개수를 한번 세봅시다. 그래서 처음에 일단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려고 하는 게 다시 에프엑스는 p가 아니고 영 또는 이큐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셀 거니까 y, y는 영 그리고 y는 이큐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셀 거야. 그러면 처음에 y는 영이라고 하는 선을 쭉 그었을 때 아, 제일 만나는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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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들을 신경 쓸 거고, 그리고 이큐라고 하는 걸 그냥 아무데나 그릴게. 그냥 적당한 양수 아무거나 잡아서 이쯤일 거야 라고 생각해서 여기가 이큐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여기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제일 작은 요 녀석이 바로 에이원이 될 거고 요 녀석이 에이투, 그 다음 또는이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 만나는 교점을 다 세야 돼서 얘가 에이쓰리, 그 다음에 얘가 에이포, 얘가 에이오, 얘가 에이육, 요 녀석이 에이칠이 되는 녀석이 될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 일, 사, 칠이라고 하는 녀석이 지금 이 선에서 등차 수열이 돼야 돼. 그럼 우리가 에이원과 에이칠 혹은 에이사, 에이원에서 에이칠에 대한 중간에 에이사가 존재해야 되는데 에이원, 에이사, 에이칠은 사실 별 관계가 없지. 에이사에서 에이칠을 빼면은 간격은 파이가 될 거고 에이원에서 에이사는 뭔가 뭐 몇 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좀 나오는 파이보다 더 긴 길이가 나올 테니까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 그래서 내가 지금 막 그린, 자, 어떤 케이스일까 생각을 해보면 최대값이 P랑 이큐를 비교했을 때 P가 이큐보다 더 큰 경우, 그러한 그림에서는 우리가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제외한 두 번째 케이스로 볼 건데, 그러면 이런 경우도 했으니까 우리가 반대가 되는 경우도 한번 해보자. P보다 이큐가 더 크다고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도 똑같이 에프엑스는 영 또는 이큐랑 만나는 순간을 볼 건데 이큐가 최대값을 넘어간다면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최대값을 어차피 넘어갈 테니까 얘보다 더 큰 값인 이큐를 이렇게 그린다면 만나는 교점이 어차피 존재하지 않을 테니까 이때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 뭐가 될 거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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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런 것들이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그러면 가조건이랑 상관없이 여기서 나오는 A는 전부 다 간격이 파이가 되면서 파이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 될 테니까 이때는 가조건이랑 상관없이 문제 조건을 만족할 거고, 그래서 이거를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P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P 플러스 Q가 십오가 되는 녀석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일단 P가 더 작아야 돼. 그러면 얼마부터 시작하면 될까? 했을 때 얘가 만약에 십이라고 치면 얘가 오야. 얘를 두 배 치면 얘가 되지. 그럼 우리가 작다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테니까 요거 말고 우리가 그거보다 작은 거 구랑 육을 생각해보자. 그럼 Q를 두 배 하면 십이니까 P보다 크니까 이거부터 성립하겠지? 이거부터 Q를 일씩 키워나가는 거야. 육, 칠, 팔, 구, 십 점점점 나가면 칠일 때마다 팔, 얘가 팔이면 얘가 칠, 얘가 구면 육, 얘가 십이면 오 이런 식으로 내려갈 테니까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가서 마지막에 나오는 순서쌍이 일이랑 십사까지가 가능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때 항의 개수가 p가 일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구까지 가능하니까 여기서 나오는 순서쌍의 개수는 아홉 개가 나올 거다라는 거를 찾을 수 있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P랑 이큐에 대해서 비교를 했을 때 두 녀석에 대한 대소관계만 비교를 했으니 이번에 둘이 같을 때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 P랑 이큐랑 같을 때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지금 그릴 이 에프엑스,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아니고 P sin x, P sin x에 얘가 영 또는 이큐랑 비교를 하고 있었을 때 그때에 대한 최대값, 그 최대값이 이큐랑 똑같아지는 순간이니까 그럼 특수한 녀석에 대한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러면 이렇게 생겼다고 쳤을 때 요 꼭대기, 꼭대기가 y는 이큐라는 직선이 되고 그 다음에 y는 영이라고 하는 요 선분을 그었을 때 <clears throat> x축이랑 교점을 보자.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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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 이런 식으로 만나는 교점들이 결국 A에 대한 항들이 될 거라는 거야. 그 중에 제일 작은 거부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 이렇게 되면 어? 이게 약간 사실 이 문제를 만든 유형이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아 여기 최대값에서 최대값으로 넘어갈 때마다 중간에 두 번씩 등장을 하니까 딱 세 칸씩 가면서 일, 사, 칠 이 녀석들만 봤을 때 등차수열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상황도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된다는 거야. 그럼 이 상황에서는 P랑 이큐랑 같아. 그냥 계산하면 되지. 이때도 P 플러스 Q가 십오가 돼야 되는 건 여전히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P 대신에 이큐를 대입하면 삼 큐가 십오. 그래서 결국 Q는 오고 P는 십이다 라고 한 여기서 순서쌍 한 개가 나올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총 세 가지 케이스를 다뤘는데, 자, 요 상황에서 사실 우리가 결국 이 이큐가 이 최대값을 벗어남으로써 벗어남으로써 더 이상 만나는 교점이 없어서 영과에 대한 교점을 셌다면 얘랑 굉장히 비슷해. 비슷한데 상황이 다른 상황이 있어. 이게 바로 언제냐면 Q라고 하는 녀석은 자연수 조건이 아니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네 번째 케이스로는 Q가 그냥 영인 녀석까지도 생각할 수가 있어. Q가 그냥 만약에 영이라면 이거는 지울게. 네 번째 케이스로 Q가 정확하게 영이 되는 순간이라면 결국 그냥 우리가 P sin x가 원래는 영 또는 이피랑 비교를 하는 건데 영 또는 이피랑 비교를 하는 건데 그냥 이큐랑 비교를 하는 건데 Q가 어차피 영이니까 그냥 P sin x가 영이랑만 만나는 교점을 셀 거고 얘랑 그림이 똑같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결국 얘가 영이랑 만나는 것 중에 양수들, 얘가 에이 원, 얘가 에이 투, 얘가 에이 쓰리 이렇게 가는 녀석이 가능할 테니 우리가 결국 처음으로 시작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것들만 재도 등차수열이 성립하는 걸 볼 수 있어. 그래서 결국 저 조건을 다 만족할 거고, 그러면 P 플러스 Q는 십오가 돼야 되는 녀석 중에 Q는 영이고 P는 십오, 즉 여기서 십오 콤마 영이라고 하는 마지막 순서 하나가 더 나오면서, 자, 일 번 케이스에서는 안 나왔고 이 번 케이스에서 아홉 개, 그 다음에 삼 번 케이스에서 한 개, 그 다음에 사 번 케이스에서 한 개가 나오면서 이걸 다 더해서 총 열한 개의 순서쌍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